대전과 충남은 지난해 시월 혁신도시로 지정됐지만 공공기관 이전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역의 실망감만 커지고 있는데요. 정부와 국가균형 발전위원회, 청와대가 서로 책임을 미루는 가운데 빠르면 다음 달 공공기관 추가 이전에 대한 언급이 있을 거란 전망이 나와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
지난 칠월 대전을 방문한 김부겸 국무총리는 조만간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공공기관 이전을 결의하고 대통령 재가를 거쳐 정부 입장을 최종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희망 고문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김사열 국가균형발전위원장도 정무적 판단으로 공공기관 지방이전 논의가 늦어진다고 밝힌 가운데 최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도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통일부 장관님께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대전 충남은 지난 십육 년 동안 혁신도시에서 제외돼서 많은 불이익을 당했습니다. 상대적으로 특별한 배려가 필요하고 어, 문재인 정권 내에서 이 문제를 매듭져 주시길 바랍니다.
이에 대해 김부겸 총리는 현 정부 내 공공기관 추가 이전에 대한 의지를 밝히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특히 원도심과 연계한 대전 역세권과 연축지구 혁신도시를 언급하며 논의가 빠른 시일 내 마무리될 것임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구도심의 재생하고 이걸 갖다가 어, 한번 엮어서 해보자라는 그런 좋은 제안도 해주셨기 때문에 하여튼 저희들이 어, 조만간 어, 거기에 대한 저희 정부들의 의지와 방향에 대해서는 분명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국회 예결위 회의에서 다음 달 열리는 대통령과 전국광역단체장 협의회에서 이
그래서 이번에 좀 무리하더라도.
저는 그 수도권이라는 표현은 이전된 공공기관이 지역.
문제가 주요 의제로 떠오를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지만 단순히 표를 얻기 위한 내년 대선용으로 전락할 거란 우려는 여전합니다. 현 정부 임기가 팔 개월 남짓 남았지만 균형위는 구체적인 안을 다듬으라는 청와대 지시에 따라 초안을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엔 정부 약속을 믿어도 되는지 아니면 실망감이 더 커질지는 정부의 균형 발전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TJB 김성민입니다.